여러분들 센스 있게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블로그 서로이웃 추가 공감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영상 봐주세요.
모로 CS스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일단 소리 좀 줄일게요. 제가 오늘 인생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엄마 아빠한테 업혀서 이렇게 분유를 먹고 분유 먹고 분유 먹고. 자, 그림 그려, 그림 그려. 이렇게 이렇게. 개수를 3개 다 못 채웠어. 남자애들은 보통 축구 좋아하지. 이건 뭐지? 그 왼쪽에 있는 것도 이거 보니까 터치 가능하네요. 이것도. 담배는 피면 안 될 것 같고요. 아, 하필 방송 중에 패배가 왔어. 자, 이제 여기서 고백을 해야 되네. 아, 이게 마지막 이게, 아, 뭐야, 왜 선택이 안 돼? 와, 혼자 사니까 이게 팬티만 입고 집에서 사네. 자, 돈 벌자, 돈 벌자.
오. 아, 이제 죽을 때가 다 됐구나. 그 옆에 있는 걸로는 취미를 즐기고 친구한테 전화 거는 거거든요. 보니까 뭐 연락도 하고 만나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, 그래가지고. 안돼, 시간이 안 돼. 이렇게 인생이 끝났다. 그는 평범한 축구선수로 살았다. 축구를 남몰래 즐겼고 정말 친한 친구들과 어울렸으며 반려자 없이 홀로 지냈다. 그는 사람들이 좋은 사람으로 기억했다. 그는 내 사람들이 곁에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. 이제는 자신이 살았던 인생을 되돌아보는 거네요. 내 집이 생기다니 내가 정말 이 사회에 자리 잡은 기분이었어. 이게 다 내 훈련을 잘 따라준 선수들 덕이지. 마치 내가 골 넣은 것처럼 짜릿했었어. 난 그냥 내가 원하는 걸 하면서 사는 게 좋았어. 구속받는 건 질색이었지. 항상 광이 번쩍번쩍하게 닦았지. 정말 많이 아꼈거든. 나 같은 친구가 또 어딨겠냐? 운 좋은 줄 알아, 짜샤. 이거 아까 했던 말이네요. 나랑 정말 죽이 척척 맞는 친구였지. 내 분신 같은 녀석이야. 이건 또 세 번째로 나오는 말. 이 말이 네 번째나 나와. 난 공격수가 좋았어. 골을 넣을 때 그 짜릿함이란.
제가 이렇게 멋진 삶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아, 광고 진짜. 아. 네, 이렇게 인생 게임을 해봤는데요. 그럼 여기까지 CS스모였고요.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럼 모디오스!